여러분, 방금 여기 진짜 집에 가다가 진짜 폐가를 발견한 것 같아요. 보시면 아주 아까 그 집은 폐가가 아니고 그런 것 같은데 아주 그냥 진짜 폐가입니다. 아주. 예. 예, 지금 문짝도 다 분질러져 있고, 예, 기와도 분질러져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예, 화장실이에요. 예, 역시 옛날 집답게 화장실이 바깥에 있네요. 여기는 부엌인가요? 제가 잘 모르겠네요. 예, 도깨비 풀이 많네요. 제 보시면 이쪽을 거실로 쓴 것 같은데, 네, 저쪽도 방이고요. 보시면 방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이렇게 방이 아니고 여긴 마루로 썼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잘 모르겠는데, 예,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.
저한테는 아주 <laughs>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. 야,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흉가를 가봤습니다. 정말 신기해요. 아, 저쪽이 화장실입니다. 예, 이상으로 영상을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